오른쪽에 그림이 있구나. 수경이를 받은 학생들의 주당 TV 시청 시간을 조사해서 나타낸 도수분포 다각형의 일부분. 그러니까 일주일에 TV 보는 시간. 1시간에서 뭐 2시간 사이, 2시간에서 3시간, 뭐 그런 거. 오케이? 오케이? TV 시청 시간이, 자, 보자. TV 시청 시간이 2시간 이상 4시간 미만, 2시간 이상 4시간 미만. 안나, 여애들이 전체 학생의 18%. 자, 이 학생들이란 말은 몇 명? 요 몇 명? 4명. 맞나? 전체의 18%. 전체의 18%를 아까 어떻게 한다? 앞으로 18%를 딱 보면 분수로 뭐란다? 100분의 18. 의미가 그런 거지. 이 아이들이 몇 명이라고?
9명.
되겠나? 되겠나? 그러면 얘 A 곱하기 50분의 9는 9. A는 9 곱하기 9분의 50. All 인원은 몇 명이다? 50명. 전체 인원 50명. 자, 전체 인원 50명인데 얘 나와 있고 얘 나와 있고 얘 나와 있고 나와 있고 나와 있고 나와 있고. 자, 안 나와 있는 거 뭐지? 요거만 안 나와 있는 거 맞나? 나머지는 다 나와 있는 거 맞나?
네.
확실하나? 그럼 이 다 되고 50대게 하면 되겠네. 이런 것도 안 틀리는 방법. 주의만 기울이면 돼. 자, 얼마? 요 옆에다 적으면 2. 얼마?
4, 5, 7, 8, 10, 9, X, 0.
얼마? 2 얼마? 얘 얼마? 얘 얼마? 얘 얼마? 얘 얼마? 얘 얼마? 되겠나?
네.
이걸 다 돼가 얼마 나와야 된다고?
50, 50,
응? 자, 우리 다 같이 내내 똑똑하니까 암산해보자. 얘랑 얘랑 됐다.
6, 11, 18, 26, 36, 45,
6에다 얘를 됐다. 얘 됐다. 18에다 얘 됐다. 26에다 요 됐다. 됐다. 45에다 요걸 됐다. 51에다 얘 얼마?
5,
그럼 혹시나 실수해서 얘 안 왔는지 인간이니까 한 번 더. 자, 얘랑 얘랑
6, 11, 18, 26, 36, 45, 50.
맞나?
네.
아, 맞군. 됐지. 그러면 자, 이럴 때 계급값이 8.5시간인 8.5시간이라 딱 얘를 이야기해줘. 8.5. 몇 명 있게? 몇 명? 5명. 뭐라고? 5명.
TV 시청 시간이 23번째로 많다. 23번째야. 자, 1등은 어디 쪽에 있지? 요쪽에 있지? 어디에 있는데? 맞나? 자, 요 안에 들어가면 전체 몇 등 하는 거야? 요 안에 들어가면 몇 등 하는 거야? 응? 5등 하는 거 맞나? 요까지 5명이지. 요 안에 들어가면. 맞나? 맞나? 요까지 들어가면 맞나? 되나? 확실하나? 요까지는?
24등.
응?
24등.
그럼 24등, 20 몇 등 하려면 3등을 하면 요 사이에 들어가야 되겠네. 맞나? 계급값 얼마지? 지금 계급값, 아, 계급을 구하라. 계급 뭐지?
6 이상 7 미만.
어?
6 이상 7 미만.
뭐라고?
6 이상 7 미만.
뭐라카노?
6 이상 7 미만.
이미 1번, 2번에서 틀린 사람 손 들어봐라. 이미 틀린 사람. 이 학급 학생들의 주당 TV 시청 시간을 히스토그램으로 나타낼 때 가장 큰 직사각형의 넓이는 가장 작은 직사각형 넓이의 몇 배? 이거는 뭐다? 도수의 크기가 어찌 됐냐 그 소리야. 맞나? 자, 왜 그러냐면 이게 지금 뭐냐면 이런 거 아니야. 요 가운데 탱, 탱 해가지고 뭐 하더라? 요거 넓이 구하잖아, 그지? 근데 이 폭이 똑같잖아, 그지? 맞나? 뭐에 있어? 높이. 이 높이는 뭐가 결정하지? 도수. 맞나? 도수가 결정하는 거야. 그럼 여기서 제일 큰 도수 얼마?
10.
제일 작은 도수는 몇 배?
2. 5배.